소신호와 등가회로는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대신호와 소신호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는 시간이며 이 부는 MOSFET의 소신호 등가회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럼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증폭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 증폭기는 입력 신호를 두 배로 키워줍니다. 만약 입력에 사인파형의 신호가 인가되면 출력 신호는 크기가 두 배인 사인파 신호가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증폭기는 신호의 크기에 따라서 증폭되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렇다면 입력 신호가 더 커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입력 신호가 커짐에 따라 출력 신호도 함께 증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출력 신호가 가운데 영역에 있으면 입력 신호가 두 배가 커지는 것이 맞지만 출력 신호가 높은 부분은 증폭이 이 점 오 배가 되고 출력 신호가 작은 부분은 증폭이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증폭기가 신호를 두 배로 증폭해준다고 말할 수 있을까? 입력 신호가 작은 경우라면 두 배의 증폭기가 맞지만 입력 신호가 큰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약 증폭기가 다음과 같이 출력 신호의 크기에 따라서 증폭되는 정도가 모두 다르다면 얼만큼을 증폭시켜주는지 말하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교적 일정하게 증폭이 되는 작은 신호와 일정하게 증폭이 되지 않는 큰 신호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신호와 소신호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N형 MOSFET이 하나 있습니다. 드레인은 삼 볼트 전압을 인가해주고 게이트에는 신호를 인가해주겠습니다. 이 신호는 일 점 오 볼트를 기준으로 피크 전압 일 점 오 볼트를 가진 신호입니다. 입력 신호는 일 점 오 볼트의 크기를 갖는 에이씨 신호와 일 점 오 볼트의 디씨 전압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신호입니다. 에이씨 신호는 디씨 전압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일 점 오 볼트 디씨 전압을 바이어스 전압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동작점, 동작전압, bias point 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모두 같은 의미입니다. 게이트에 신호가 인가되면 드레인과 소스 단자 사이에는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때 전류의 파형을 살펴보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 구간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게이트의 전압이 문턱 전압인 브이티에이치보다 낮아지게 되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 구간입니다. 문턱 전압은 트랜지스터의 채널을 형성하기 위한 최소 전압입니다. 그럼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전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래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X축은 게이트 전압이고 Y축은 드레인 전류입니다.
문턱 전압인 영 점 육 볼트 아래의 게이트 전압에서는 드레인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문턱 전압보다 게이트 전압이 올라가게 되면 드레인 전류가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드레인 전류의 형태가 직선인 구간도 있고 곡선의 구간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드레인 전류가 직선으로 움직이는 것을 선과 같은 형태라고 해서 선형이라고 이야기하고, 드레인 전류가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는 것은 아닐 비를 사용해서 비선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직선이 아닌 것은 모두 비선형인 것입니다. 이제 입력 신호를 바꾸어 보겠습니다. 바이어스 전압은 일 점 오 볼트로 그대로 두고 에이씨 신호의 크기만 오십 밀리볼트로 작아졌습니다. 이제는 입력 신호가 문턱 전압보다 낮아지는 경우가 없으므로 입력 신호의 모양 그대로 드레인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드레인 전류를 살펴보면 게이트 전압에 따라 아주 조금 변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잘 안 보이니 좀 더 확대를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드레인 전류는 약 십육 밀리암페어를 기준으로 십오에서 십칠 밀리암페어 정도가 흐릅니다. 게이트 전압의 신호가 작은 경우 드레인 전류가 선형적인 동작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 신호가 큰 경우와 작은 경우의 드레인 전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 그래프와 같이 입력 신호가 큰 경우에는 직선과 곡선을 넘나들며 드레인 전류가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신호의 영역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전류가 아주 작게 변화하고 직선으로 동작하는 경우에는 소신호의 영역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작게 드레인 전류가 움직여야만 소신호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그 답은 유씨엘에이의 라자비 교수님의 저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Fundamentals of Microelectronics의 일부를 발췌해 왔습니다. 번역은 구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교수님, 소신호 동작과 대신호 동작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나요?
만약 신호가 바이어스 포인트를 중심으로 무시할 정도로만 움직이는 경우 트랜지스터의 증폭 특성이 일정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일반적으로 드레인 전류가 약 십 퍼센트 정도 이내로만 움직인다면 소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먼저 트랜지스터의 증폭 특성인 지엠을 알아보겠습니다. Transconductance는 게이트 전압 변화량분의 drain 전류의 변화량으로 정의됩니다. 만약 아주 작은 게이트 전압 변화가 큰 drain 전류 변화를 일으킨다면 transconductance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transconductance 지엠은 클수록 더 큰 신호의 증폭을 의미하며 지엠은 증폭기의 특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파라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왼쪽 그림과 같이 대신호인 경우에 transconductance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게이트 전압 변화량분의 drain 전류 변화량이므로 이것은 바로 drain 전류의 기울기가 됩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transconductance입니다. 라제비 교수님 말씀이 기억나시나요? 소신호는 증폭 특성이 일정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증폭 특성인 transconductance 지엠이 게이트 신호에 따라서 영부터 이십칠 밀리지멘스까지 크게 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신호는 소신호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입력 신호가 작은 경우에 transconductance는 어떨까요? 이 작은 신호는 일 점 오 볼트 바이어스 전압을 중심으로 오십 밀리볼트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에이씨 신호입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왼쪽 신호의 transconductance입니다. 지엠이 이십이 점 팔에서 이십삼 점 사 밀리지멘스 사이의 값을 가지므로 이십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증폭 특성이 일정하다고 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신호는 소신호의 영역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Drain 전류를 확인해 보았을 때에도 전류 변화량이 약 십 퍼센트 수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바이어스 전압이 일 점 오 볼트가 아니라 다른 전압인 경우는 어떨까요? 이 경우는 바이어스 전압이 영 점 칠 볼트입니다. 에이씨 신호는 앞에서 알아본 것과 동일하게 오십 밀리볼트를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Transconductance는 구 점 이에서 십이 점 사 밀리지멘스로 꽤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transconductance가 많이 변화하므로 소신호로 간주하기 어렵습니다. 전류 변화량도 일 점 삼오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소신호로 간주되려면 transconductance가 큰 변화가 생기지 않도록 입력 신호의 크기가 좀 더 작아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바이어스 전압을 이 점 오 볼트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입력 신호는 바이어스 포인트만 다를 뿐 에이씨 신호의 크기는 동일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transconductance가 거의 변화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하는 입력 신호는 소신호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입력 신호의 크기더라도 바이어스 전압에 따라서 소신호로 간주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대신호와 소신호를 구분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해석의 난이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대신호의 경우에는 드레인 전류가 곡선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드레인 전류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 차 함수 이상으로 수식을 나타내야 합니다. Transconductance도 게이트 전압마다 다른 값을 갖기 때문에 많은 계산이 필요하게 됩니다. 반면에 입력 전압이 아주 작아서 드레인 전류의 변화량도 작고 transconductance가 일정하다고 간주된다면 일 차 함수로 드레인 전류를 표현할 수 있고 transconductance도 바이어스 포인트의 값 하나로 정할 수 있으므로 계산이 매우 간단해집니다. 대신호와 소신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엠과 같은 증폭 파라미터의 경우 대신호는 입력 신호에 대해 일정하지가 않은 반면에 소신호의 경우 거의 변화하지가 않습니다. 소신호의 기준은 드레인 전류의 변화량이 십 퍼센트 이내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대신호의 경우 이 차 함수 이상의 수식이 필요하지만 소신호의 경우 일 차 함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소신호 해석을 할 때 등가 회로가 일 차 함수로 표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신호와 소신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